똑같이, 손은 똑같이. 에이, 빠, 한 더. 에이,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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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한 더. 빠, 후, 돌려. 빠, 돌려. 한 번 더. 후, 그렇지. 이번에는 투, 툭, 투로 바로 들어가. 투, 빠, 앞으로 나가면서. 투, 빠, 그렇지. 한 번 더. 투, 후, 오케이, 한 번 더. 후, 오케이, 너. 그렇지. 투, 빠바. 후, 후, 바로 빠바. 빠바. 빠, 빠.
네.
사이드스텝 배울 거야. 오케이?
네.
그 로마첸코 알아? 유명한 로마첸코 선수 알아?
네, 압니다.
<laughs> 로마첸코 알지?
네.
로마첸코의 사이드스텝 배운다.
Because, I mean, he's come to fight this guy, and it's impossible. Look at this. Wow.
자, 상대가 이렇게 링줄에 있어.
네.
근데 너 같은 경우 상대방 때릴 때 어떻게 때려? 링줄에 상대방이 있다.
저 이렇게 들었어요.
그냥 네가 원래 때리던 대로 때려봐. 응. 근데 너가 이렇게 잘 때리면 안 돼. 너가 못 때려요. 너가 <laughs> 상대가 이렇게 링줄에 몰려 있어.
아, 네. 아, 네.
상대방 어떻게 때릴 거야? 들어와서 그렇지. 봐봐. 이렇게 때리면은 상대방이 너를 이렇게 때린다고. 반격한다고. 봐봐. 이게 사이드 스텝을 뛰는 게 올려봐. 네가 방금 옆구리에 때렸지.
네.
옆구리는 상대방이 방어를 해, 이렇게.
어,
어떻게 때릴지 알아. 방어를 해. 네가 이쪽을 때리면은 힘주고, 여기 때리면 힘주고, 여기를 때려야 된단 말이야, 너가. 근데 여기서 각도가 이게 안 나온다고. 그래서 너가 상대방의 사이드로 들어가서 이걸 때리는 거야. 오케이?
네.
응. 하려면은 자, 빠박 치다가 자, 이게 박자가 있어. 뒷손이 나간 다음에는 이 앞발 방향으로 들어가는 거야.
네.
뒷손 나가고 앞발로. 네. 우리가 옆구리는 이렇게 때릴 수 있어. 정말, 그치?
네.
빡 때릴 수 있잖아. 근데 때리고 싶은 데는 여기야. 옆구리는 아무리 맞아도 얘가 이미 커버를 되고 있기 때문에 타격이 없어.
네.
여길 때리고 싶잖아.
네.
근데 여기서 이 각도가 안 나와 또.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때리는 각도를 만들어야 돼. 아니면은 여기서 때리는 각도. 오케이?
네.
그렇게 하려면 내가 상대방의 사이드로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들어가냐? 뒷손이 나갔을 때는 얘를 회수하면서 앞발이 사이드로 들어갈 거야. 근데 뒷발은 그때 이제 너 콤파스 알지? 수학 시간에 콤파스지?
네.
콤파스처럼 각도를 돌려주는 거야. 뒷발이 돌아서. 앞발은 그냥 가져. 이 사이드로.
네.
사이드로 가지고 뒷발이 돌아. 오케이?
네.
그래서 툭, 툭, 빡. 오케이?
네.
자, 그러면은 반대로 앞손을 쳤다.
네.
앞손을 치면 얘가 또 회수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치고 회수를 하면서 뒷발이 또 돌아. 빡. 오케이?
네.
이해됐어?
네.
네. 자, 뒷손이 쳤어.
네.
얘를 회수하면서 어디로 가야 돼? 앞발 방향으로. 그렇지? 그렇지. 빡! 그렇지. 야, 진짜 때리면 어떡해. <laughs> 한 번 더. 자. 근데 이게 꼭 상대방을 진짜 이렇게 던지는 거 아니야. 원래는 이렇게 가도 돼. 그냥 어깨 움직임으로만 가도 돼.
네.
근데 좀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 너를 주먹을 던지라고 한 거야. 얘는 그냥 가볍게 이 정도만 와도 돼. 살짝만, 그치? 그냥 던지는 척 쓱, 빡. 이런 식으로 해. 한 번 더. 빡! 그렇지. 오케이. 일어나. 앞손으로, 앞손. 쓱, 쓱, 오케이. 자, 여기서 뒷손이 가면 어디 방향으로 가라고?
앞발 반영.
그렇지. 앞손이 가면.
뒷발 반영.
오케이. 자, 이번에는 손 쓰지 말고 어깨 움직임으로만 해봐. 쓱, 쓱, 빡. 이렇게 해봐. 오케이. 오케이. 좋아. 다시 한번 앞손. 오케이. 들어가서 사이드로 갔어.
네.
뒷손 후까지. 빡, 빡. 그치. 이번에 뒷손으로. 쓱, 쓱, 빡, 빡. 오케이. 성우야.
네.
어떤 움직임을 하면 안 되냐면은,
네.
네가 쓱, 쓱 들어갔어.
네.
무게중심이 어디 있어야 돼?
앞에.
중심 가운데로 있어야 되는데, 쓱 이렇게 뒤로 빠지는 경우가 있어. 그럼 상대방이 때릴 수가 없어.
네.
오케이?
네.
항상 쓱 무게중심은 앞으로.
네.
쓱, 쓱. 이때도 앞으로. 오케이?
네.
고. 오늘도.
또 질복.
<laughs> 오케이.